언니네 염불 방생 가피 이야기. 방생과 염불은 불구덩이 속에서도 털끝 하나 상함없이 완벽하게 구해지는 길. 폐업 도산이 부지기수인 세상, 역시나 언니네 사업장도 그냥저냥 근근히 이어가는 상태로만 가고 있었는데 시어머님, 언니의 염불 방생 정성받아 가신지 사십구 재 중반쯤 흐름과 다르게 백팔십 도 전환, 대반전 현상 발생. 왕 대박! 구독자 백만 유튜버 직접 찾아와서 영상 촬영 유튜브로 올려 언니네 사업장 문전 성시, 전화통 불날 정도의 상, 전화 상담, 밀려드는 고객들로 행복한 비명. 지난 여름 언, 언니 시어머니 큰 병 발병되어 병원 입원 수술하고 요양원 들어가시면서부터 집안에 난이 일어나는 상태. 바라보는 가족들의 고통 시작. 시어머니 통제가 안되고 다스릴 방법 모르는 가족들. 이제 어머니가 자식들 마음에서 버려지려는 순간 언니의 염불과 방생으로 시어머니 안정, 안정 찾게 되었고 힘든 상황이 발생할 때마다 언니 염불하고 방생하고 너무 놀라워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안정되어 편안히 몇 개월 잘 지내시다가 지난 일월 어느 날에 홀연히 가셨습니다. 사업장 대박 터진 것으로 보아 시어머니 아주 편안한 곳 부귀한 집안으로 태어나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갈등이 있던 언니 형부 사이 풀어져 원만하게 좋아지고 물려받아 하고 있는 아들 사업 저렇게 대박, 대박나고 있으니 부처님 가르침대로 실천하면 불가능할 것 같았던 문제들이 생각지도 못한 방식으로 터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건 역시 동생인 제가 나서서 적극적으로 언니를 원격 조정하여 이루어진 것이긴 하지만 언니가 동생인 나와 한마음이 되어 동생이 하라는 대로 너무나도 잘 따라줘, 따라해줘서 성취된 결과물이죠. 염불과 방생이면 다 돼요. 가장 좋은 방식으로 가장 만족스럽게 이루어져요. 아가씨는 염불만 열심히 목에 피나도록, 목이 쉬어 소리가 안 나도록 정말 나무아미타불만 열심히 하세요.
해리 아빠, 해리, 그리고 아가씨, 그리고 먼저 가신 아가씨 엄마, 아버지, 오빠들 다 좋아져요. 집안의 기운이 좋아져 번거롭게 이사할 필요 없어져요. 이사하는데 비용도 만만치 않은데 쓸데없는데 돈 안 나가 돈 굳게 돼요. 나가는 돈구멍이 다 막혀지게 돼요. 냉장고 텅텅 비워져 먹을 게 없는데 저는 염불하느라 마트 갈 시간도 없어요. 머리 감을 시간도 없어요. 축생들 먹는 대상이 아니라 내 부모 자식과 똑같이 귀한 생명, 귀하게 여기면 저렇게 은혜로 보답해요. 사람보다 백배 천배 나아요. 축생들이 왜 은혜 갚을 줄 알까? 그건 사람들처럼 생각이 복잡하지 않고 사람들처럼 자기 이익을 따지지 않기 때문이죠. 방생의 최고의 방법이 될 수 있는데 왜 스님들은 방생을 적극 나서서 권하지 않는 것일까? 왜 권하지 못하는 것일까? 아픈 이야기, 아픈 현실입니다.